칭찬받는 유능한 여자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31장은 충분히 좋은 어머니, 그러니까 솔로몬의 어머니겠죠. 어머니의 권고입니다. 아들의 이름을 르우엘이라고 불렀다 그랬죠. 하나님께 속한 자다. 그러니까 너는 이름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이 르우엘, 솔로몬의 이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부분은 이상적인 왕이 되기 위해서 어때야 되느냐. 사실 실패했죠. 그렇지만 이상적인 왕으로 살았던 어떤 모델, 그런 걸 보면 시편 72편 장차 오실 예수님, 메시아겠죠. 후반부는 이상적인 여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자를 찾으라. 이런 여자를 귀하게 여겨라. 이런 여자를 기준으로 삼으라. 그런 얘기입니다. 사실상 오늘 이 후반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상적인 여자를 현숙한 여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옛날 여자 이름 가운데 현숙이 되게 많았어요. 제 교회에서도 무슨 뭐 김현숙, 하현숙 뭐 되게 많았는데 최현숙도 있었네. 예, 현숙이가 많았다고. 그 현숙 1, 2, 3, 4 뭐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근데 그 현숙한 여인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는 일인가? 그 에쉐트라는 게 여자란 뜻이고 하일이라는 단어를 지금 번역한 거거든요. 하일을 현숙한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제가 찾아봤습니다. 공동 번역에는 어진 아내 이렇게 번역이 돼 있고 새 번역이 제일 잘 된 것 같아요. 유능한 아내. NLT 여러분 많이 보시죠? Capable wife. 그러니까 유능한이죠. 능력 있는. 왜냐하면 하일이라는 뜻이 힘이거든요. 힘과 능력. 그러니까 힘 있는 여자, 그러니까 힘센 여자는 아니고요. 힘 있는 여자. 그러니까 능력 있는 여자를 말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잠언 31장을 너무 동양적인 현모양처형으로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현숙한 여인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capable wife, 유능한 이런 게 맞다라는 것입니다. 자, 용법을 몇 개 찾아보니까 여로보암을 표현할 때 열왕기상 11장 28절 보니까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할 때 그 용사라는 뜻이 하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럴 때 쓴 거고, 또 하나 룻기를 보면 룻기 2장 1절에 보니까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그러니까 보아스를 하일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유력한 자, 힘이죠. 그러니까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럴 때 현숙한 여인을 제가 볼 때 유능한 여인 정도로 번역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힘 있는 여인. 여기서 힘이 세다 그런 게 아니고 그 NLT 같은 데 보니까 virtuous and capable wife 돼 있어요. virtuous, 덕이 있다. 덕이 있고 유능한 여자. 덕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나 중심이 아니라 이웃의 유익을 추구하는 걸 덕이라 그러죠. 덕성이 있다. 뒤에도 나오잖아요. 덕. 그러니까 이웃의 유익을 살피고 능력 있는 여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2절로, 그러니까 여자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유태인들은 22절이니까 이거 외우기 쉽다고요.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알파벳 순서로 하는 거. 알렙, 뭐 베트, 김멜, 뭐 마지막에 타우로 끝나거든요. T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22개예요. 히브리 알파벳은. 근데 그 순서대로 쭉 한 거라고요. 22개. 그런 거 되게 많이 있다 그랬죠. 이걸 한자로는 답관체 그러더라고요. 답관체. Acrostic인데 acrostic이 이제 잘 안 하던가 봐요. 답관체. 답이 밟을다. 답사할 때 발로 밟다. 관은 머리니까 머리에 쓰는 관이잖아요. 갓관. 그 머리를 밟는 몸체 그런 스타일이라고. 답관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뭘 들까 하니까 가나다라마 이렇게 되잖아요. 가나다라마. 이걸 이렇게 말을 만든다 그러면 가. 그러니까 앞자 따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가정에서 여자들은 나만 생각하지 않고 다른 가족을 배려하여 라, 라면만 먹이지 않고 마, 마음 다해 고기도 구워준다. 뭐 이런 거. 그죠? 죄송합니다. 너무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아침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보다 더 훌륭한 걸 만들 수 있는데 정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외우기가 쉽겠죠. 그게 뭐 무슨 무슨 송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숫자 송도 있고 1, 2, 3, 4. 그럼 외우기 쉽잖아요. 마찬가지로 acrostic이라는 것은 히브리 알파벳 순서로 해서 금방 외울 수 있도록. 그래서 유태인들은 이런 여자가 되라. 이런 걸 옛날에 우리 한국에도 유교에서 있었는데 내훈이라고. 내훈. 여자가 여자에게 이런 여자가 되라 하는 게 내훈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훈에 가까운 겁니다. 그 여자의 기본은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22개 알파벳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거 특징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4절 오직 마음의 숨은 사랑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으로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 하면은 사도행전 6장에 보면은 집사들 뽑을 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다. 또 뒤에 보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다. 그거 똑같은 거예요. 온유와 안정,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온유가 뭡니까? Controlled power, 길들이다 그런 뜻이잖아요. 힘은 있는데 어떤 힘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하일이라는 게 controlled 된, 그러니까 뭐 절제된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온유예요. 그래서 힘은 있는데 온유한 힘이라는 거예요. 온유한 힘. 그리고 안정이니까 변덕이 없다는 거죠. 여성들이 변덕스러우면 남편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정신이 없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제가 잘 보니까 가정의 분위기는 그 여자의 분위기하고 되게 일치합니다. 신방을 가보잖아요. 그 집에 아내가 밝아요. 그 집도 밝아. 아내가 어두워요. 그럼 다 어두워. 아내가 부드러우면은 그 집안 분위기 아이들까지 다 부드러워요. 그리고 뭐 그 엄마가 웃는 얼굴이면 뭐 남편 아이들 다 웃어요.
그래서 보니까 가정의 분위기는 남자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아내가 만드는 거구나. 그런 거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죠. 안정된 심령이라는 게 뭐냐면 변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밝고 또 신앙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이 있다. 그래서 온유와 안정한 심령, 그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찾기 어렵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구해야죠. 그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잠언 19장 14절 좋아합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으로부터 상속된다. 그러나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우리 특별히 총각들 많이 기도하십시오. 그죠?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도 보면 26장인가요, 여기? 26장 맞죠? 그 이삭의 아내 구하러 종 보내잖아요. 그때 느끼는 게 뭡니까? 쭉 읽으면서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또 여자들 같으면 이런 슬기로운 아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자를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11절 보니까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믿죠. 그러니까 이 전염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안정적이면 남편도 안정적이 되고, 그 다음에 아내가 밝으면 남편도 밝게 되고, 아내가 안식을 할 줄 알면 남편도 안식을 할 줄 알고, 근데 아내가 뭐든지 불안정해. 그냥 맨날 이랬다 저랬다 조마조마조마하고, 그 남편도 얼굴이 조마조마해요. 그 다음에 어두우면 같이 어두워지고, 그러니까 그를 믿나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염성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불안과 흔들림이 없는 것이 우리 가정 전체에 퍼져나가는 그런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2절 보니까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 선이 뭡니까? 끝이 좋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악은 뭐예요? 끝이 나쁘다. 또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없으니까 끝이 나쁘죠. 하나님이 있다. 그럼 끝이 좋다 그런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하니까 이런 여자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 부인이잖아요. NIBC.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인생이니까 남편을 목적으로 삼는 여자예요. 말이 좀 어려운가? 그럼 수단으로 삼는 여자가 있습니까? 있죠. 그러니까 뭐든 내가 중심이야. 남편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이런 걸 뭐라 그러죠? 공주병 그러죠. 요즘에 젊은이들 뭐 퐁퐁남 그러대. 설거지 시키는 여자. 우리 교회는 없겠죠. 퐁퐁남은 뭐 저쪽에 많이 있다, 남쪽에 뭐 경기도 남쪽에 많이 있다며 뭐 그러대. 잘 모르겠어요. 그죠? 예, 잘 모르겠는데 무슨 탄 들어가는 거기에 많이 있다 그러던데. 우리 교회도 거기 동탄인가? 예, 거기에 많이 산다. 우리 교회도 동산에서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퐁퐁남 아니겠죠? 예. 수샘이겠죠. 여하튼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목적으로 삼아야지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뭐 남자도 마찬가지겠죠. 나를 위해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챔피언 같이 트로피 와이프라고, 내가 챔피언이다. 그래서 그냥 예쁘장하고 멋있는 여자 이게 트로피 같이 데리고 다니는 거, 그거 아니죠. 그 수단으로 삼는 거 아닙니까? 그걸 목적으로 삼을 줄 알아야죠. 서로 목적으로 삼을 때 그 존중함, 그런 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하일, 유능한 아내를 만나면은 좋은 분위기가 확산이 되고 또 이렇게 목적으로 삼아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아내다, 그런 뜻이죠. 두 번째는 부지런하다. 이거 되게 길게 나오는데 웃겨가지고 읽질 못하겠어. 13절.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이건 뭐 이해하죠. 부지런함. 부지런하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달란트 비유의 한 달란트. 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왜 게을렀죠? 악함이 있기 때문에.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러잖아요. 마음에 주인을 향한 나쁜 마음을 품고 있었다고. 그러니까 행동이 게으르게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마음이 좋은 마음, 선한 마음을 가지면은 충성하겠죠. 그러니까 부지런함이라는 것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이 있으면 부지런해지죠. 근데 마음이 식어버리면 뭐 표정뿐만 아니라 속도가 느려지고 게을러진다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 나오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잠언 27장 23절을 목회 원칙으로 전도사 때부터 삼았었는데, 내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의 마음을 두라. 나는 이 단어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부지런함, 이게 어디서 나오냐? 소떼의 마음을 둘 때. 많은 사람이 뭐 양떼, 소떼 여기다가 동그라미 칠 때 저는 부지런히 동그라미 치고 짝대기를 연결시켰어요. 마음을 두라. 마음이 뜨거우면 부지런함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마음과 부지런함 연관이 돼 있다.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 가지고 충성 다하는 부지런함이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14절 같은 데 보니까 상인의 배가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이건 뭐 멀리 가서 물건 사와라 그런 뜻이 아니라 정성껏 장본다 그런 거죠. 여러분, 구매할 때에도 이렇게 여러분 물건을 살 수 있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거에 대한 정보를 얻는 기회잖아요. 그래서 부잣집 애들이 정보가 별로 없어. 왜? 돈이 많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사잖아요. 근데 돈이 없어 놓으면 뭘 하나 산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뭐 자전거를 하나 산다 그러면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막 따지지 않겠어요? 이거와 이거와 비교하고, 이거는 스펙이 어떻고, 이건 장점이 뭐고 단점이 뭐고. 그래서 그런 거 사줄 때 몇 달 끌어야 돼요. 그럼 마음에 뜨거운 마음이 생기고 기다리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공부를 한다고. 그러니까 뭘 하나 구매할 때 구매를 공부하는 걸로 깨우치라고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옛날 같으면은 가정에 뭐 구매하는 거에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매할 때마다 정보를 얻는 분들은 나이가 한 40 정도 넘어서면요, 탁월한 지식을 갖게 돼요. 이유가 뭐냐? 물건 사다가 다 깨우치게 됐대요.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교회 주방 같은 데도 물어보면은 어떤 분들은 참 탁월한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저는 지나가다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 시장 가격을 다 알아. 흐름도 다 알고. 그러면서 그냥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 이분은 섬김을 통해서 엄청난 많은 정보, 거의 도매상급의 정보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관심을 갖는 거죠. 마음이죠, 마음. 교회 사랑하는 마음, 또 주님 헌신하는 마음, 그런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15절 보니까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뭐 이렇게 먹여준다. 그래, 일찍 준비해서 먹인다 그러는 거죠. 여러분, 너무 전통적인 얘기 같지만 그래도 필요한 것 같아요. 아내의 밥상은 힘이 있습니다. 어떤 결혼한 딸과 어머니의 대화입니다. 우리 집입니다. 예. 얼마 전에 그 사위가 생일이었어요. 그랬더니 뭘 해줬는가 봐요. 그래서 엄마의 미역국과 고기 행복해하면서 먹었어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집밥 같대. 그러면서 좀 미안해지는 듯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여자애가. 레토르트 식품. 난 레토르트 식품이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뒤져봤더니 밀키트야, 밀키트. 이렇게 봉지에 있는 거죠. 금방. 아, 요즘 젊은 애들 잠깐 이상한 말 만들어놔가지고 나 바보 만드는데. 레토르트 식품만 먹이는 것 같아서 미안해. 뭐 이런 거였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하는 소리가 뭐냐면 역시 딸 편이에요. 그죠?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 요즘엔 남자도 요리 잘하는 남자 많아. 상황에 맞춰 살아야지. 지금이 21세기야. 엄마 때는 완전히 달라. 그게 만약에 아들이었으면 그런 소리 했겠어? 그래서 내가 한마디 남기려고 그러다가 괜히 여자들 얘기에 끼어서 욕이나 먹을까 봐 얘기를 안 하는데, 여러분 남자들은요, 몰라, 난 여자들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제가 남자니까 제 입장에서 얘기할게요. 너무 꼰대 같은 얘기라도 이해하고 들으세요. 소울 푸드가 있어요. Soul food. Soul food가 뭐냐 하면 그 집밥이에요. 지금도 가끔 이렇게 울적해지고 너무너무 힘들 때는 옛날에 그 어디 선교나 이런 거 갔다 올 때, 옛날에 외국 갔다 오고 하면은 그 어머니가 해줬던 그 빨간색의 돼지 불고기, 나는 소고기 싫어요. 근데 돼지 불고기 그런 게 먹고 싶어. 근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뭐 해주는데 맛이 없어 지금은. 입맛이 없지. 이거 이제 다시 못 먹어 다시는. 근데 머릿속에 항상 소울 푸드가 있는 거예요. 그거, 아, 그거 언제 먹나? 못 먹어요. 못 먹는데 그런 게 그거 먹으면요, 몸이 사는 게 아니라 영이 살아나.
내가 볼 때 아내들이라 그러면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죠? 소울 푸드. 그러면 진짜 위로가 되고 거기 사랑을 느끼고 용기를 얻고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뭐 요즘 젊은이들도 다를 수 있겠죠. 하여튼 그래요. 16절 보니까 밭을 살펴보고 사며 뭐 충동 구매하지 말라. 뭐 됐어요. 더 안 읽어도 되겠죠. 쭉 나오는데 이거 설명하는 게 내가 볼 때 좀 불편해. 그냥 무지하게 열심히 살았다 그런 얘기예요. 그죠? 세 번째 내용은 뭐냐면 유능한 자는 남에게 베푼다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죠. 덕이 뭐예요? 남의 유익이라 그랬죠. 덕, virtuous and capable wife. 그래 나오잖아요. 유능한 여자, 하일. 하일이 그런 거라고요. 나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잘 보니까 우리 가정들 많이 섬기고 돕습니다. 우리 교회 가정들. 근데 남자가 잘 돕는 가정이 있어요. 막 이렇게 구제도 하고 막 선교도 잘하고 뭐 진짜 뭐 어떻게 보면 평상시로 볼 때는 뭐 거금이에요. 거금. 뭐 수억에서 수천만 원씩 이렇게 교회 세우는데 더 묶이고 막 그런 데가 있어요. 저는 옛날에 그냥 남편이 훌륭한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내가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남자가 아무리 베풀려고 그래도 아내가 계속 바가지 긁고 뭐 집 망할라 그래 막 이러면 못 한다고요. 근데 아내의 지지가 있고 또 하나 한 가정이 생각이 나는데 안주인이 먼저 베푸는 거예요. 그럴 때 진짜 풍성해지더라고. 하나님께 축복과 은혜를 주시고 사람이 따르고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잘 베푸는 그죠? 그게 하일이에요. 하일. 하일. 에쉐트, 에쉐트 하일. 에쉐트가 여자란 뜻이거든. 에쉐트 하일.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한테 인사할 때 너는 에쉐트 하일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게 좋아한대요. 유능한 여자, 성경에 나오는 현숙한 여자, 그런 얘기라는 것입니다. 물질만 나눠주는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26절에 보니까 또 뭘 나눠줘요? 지혜를 베풀며 법을 말하며 입만 열면 지혜. 지혜가 뭐예요? 일처리 방법. 그래서 그 여자한테는 지혜가 나오더라. 왜? 정보를 다 얻고 있으니까 무슨 얘기를 하든지 덕이 있고 지혜가 있고 그 다음에 인애의 법, 뭐든지 사랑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말씀. 그러니까 수산나 같은 모습이죠. 여러 명의 자녀들이 있었는데 아이들 데리고 어딜 가요? 전도하러 다녔는데 감옥도 가고 병원도 가고 양로원도 가고. 그 아이들이 주는 게 뭔지를 알잖아요. 뭘 줘야 될지 가니까 분위기가 좀 썰렁해. 그러니까 아, 이럴 때 노래를 만들어야지. 그래서 찰스 웨슬리가 나온 거고, 말씀을 증거해야지. 그래서 존 웨슬리가 나온 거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한테는 섬기는 장소를 데려가면요, 아, 나는 이거보다 더 잘 섬길 수 있어. 청출어람. 그렇게 된다고요. 그런 것들을 잘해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남편 잘 된다는 거예요.
성문에 앉는다. 공동체에서 존경을 받는다. 그런 뜻이죠. 23절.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다. 그 남편 잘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감사하고 남편은 막 칭찬한대요. 28절, 29절. 그의 자녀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엄마 왜 난 낳았어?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그죠? 막 감사하고 그의 남편은 칭찬하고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당신이 넘버원이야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 다 이렇게 세운다는 거죠. 31절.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엄청나다는 거죠. 결론. 이런 여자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핵심은 30절이에요. 에쉐트 하일, 유능한 여자가 되기 위한 방법. 30절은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집중해야 될 건 뭐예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 오직 예수죠. 거기에 생명과 가치와 굳게 닫힌 돌문을 열 수 있는 부활의 능력, 그런 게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여인 되십시오. 그래서 거기서 성실성도 있고 부지런함도 있고 지혜도 있고 성령의 능력도 있고 그런 여자가 보고 싶죠. 안 되는 거 뭐죠? 외적인 매력에만 매달리지 마라. 잠깐만 눈 밑에 있는 살 그 수술하고 제거하려고 그러지 말고 피부 잡아당기지 말고, 그죠? 그래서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막 그러지 말고 또 뭐 있나? 나한테 잠깐만 이게 여기 있는 점 빼라고 잠깐만 이거 자전거 타다가 검댕이 생겼거든. 점 빼라고 말하는 나 갈지도 몰라요 혹시 점 빼라고 그런 거에 너무 매달리지 말라. 얼굴 예쁘다 보다 중요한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 더 설명 안 하면 또 되겠죠? 하나님만 잘 섬기는 우리 멋진 여인들 이미 상당히 멋집니다. 이 새벽기도 나오시면 되게 멋져요. 그리고 능력 있습니다. Virtuous and capable wife 우리 목표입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고 사람들도 칭찬하는 우리 거룩한 여인들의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아까 했던 찬양 다시 한번 합시다. 주의 손이.